군위 아미타여래삼존 2부 석굴에 새겨진 맹세. 시대는 흘러 통일신라 문무왕 시대. 불법이 점차 권력화되어가는 시대, 백성을 위한 길에 나선 원효가 팔공산 북쪽 마을에 이르렀다. 한 늙은 노파가 그를 붙잡고 묻는다.
스님, 극락을 본 적 있으신가요?
원효는 웃으며 답한다.
극락은 마음 안에 있지요.
그러나 노파는 고개를 저으며 속삭인다.
아닙니다. 이 산엔 정말 극락으로 가는 문이 열려 있습니다.
노파는 산길을 앞장서 걷고 원효는 그 뒤를 따른다. 구불구불한 옛길, 안개 자욱한 숲길, 깊은 절벽 아래로 향하는 길. 노파는 마치 오랜 세월을 되짚는 듯 거친 숨을 쉬며 발걸음을 멈추지 않는다. 원효는 조용히 노파의 등을 바라보며 묵묵히 따라간다. 드디어 노파가 걸음을 멈춘 곳. 깎아지른 절벽 아래 이끼가 낀 바위벽 사이에 아무도 모르게 감춰진 원형 석굴이 있었다. 입구는 빛도 바람도 닿지 않는 깊은 고요. 원효는 이 석굴 앞에 멈춰 선다.
이 안에 1000년 전 극락이 잠들어 있단 말인가.
그는 손을 모으고 조용히 입구를 향해 절을 올린다. 원효가 조심스럽게 석굴 안으로 들어선다. 그 순간 어두운 동굴 안 공기가 일렁인다. 빛은 없는데 불상의 형상이 은은히 드러나며 서서히 중앙의 아미타불이 스르르 눈을 뜬다. 놀란 원효는 엎드려 절하며 중얼거린다.
아, 지금 이 순간 극락의 문이 열렸도다.
그날 이후 사람들은 입에서 입으로 전한다. 그 석굴을 3일간 바라보면 극락왕생이 보장된다. 죽음을 앞둔 병자, 자식을 잃은 부모, 희망이 꺼진 이들 모두가 석굴 앞을 찾는다. 눈물과 염불이 멈추지 않는 그곳. 사람들은 바위 앞에 가만히 앉아 숨을 죽인 채 그 부처를 바라본다. 한 젊은 어머니가 갓난아이를 품에 안고 불상을 바라보며 속삭인다.
스님, 정말입니까? 이곳을 3일간 바라보면 극락으로 갈 수 있습니까?
그 옆에서 원효는 조용히 눈을 감고 대답한다.
그대가 믿는다면 이미 그 문은 열려 있습니다.
원효는 석굴 안에 두 보살의 형상을 새기도록 명한다. 왼편에는 자비의 관세음보살, 오른편에는 지혜의 대세지보살. 그 모습은 아미타불을 중심으로 삼존을 이루며 이곳을 정토 삼존도량으로 완성시킨다. 장인들이 조각을 시작하고 돌가루가 날리는 가운데 천년의 어둠 속에 자비와 지혜의 형상이 떠오른다. 그 이후로 이곳은 죽음을 앞둔 이들에게 위안이 되고 희망이 된 극락으로 가는 문이 되었다. 지금도 누군가는 침묵 속에 앉아 그 석굴을 바라보고 있다.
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